해피 추석, 해피 설날.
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 신일토기입니다.
네, 해피 설날 잘 보내셨습니까?
네, 잘 보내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잘 보냈습니다.
예, 시간이 쏜살같이 가서 추석 다음에 설이고 설 다음에 추석이고, 아, 너무 시간이 빨라가지고 설인지 추석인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그리고 자꾸 헛소리 나오고.
아닙니다.
네, 오늘은요.
어, 오늘은 삼만 원으로만 해서 세트를 구성했어요.
네.
이제 삼만 원에 스무 개, 그 다음에 삼만 원에 열다섯 개, 그 다음에 삼만 원에 열 개, 네, 세 가지 종류가 나가고, 이제 삼만 원만 시키시면 택배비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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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만 원 세트에 택배비 해서 삼만 사천 원이 되고요.
네, 네.
혹시 두 세트를 이상 하시면 택배비 무료로 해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이제 삼만 원 이십 개짜리 해서 이십 개를 맞추시면 삼만 원에 드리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삼만 원에 열다섯 개, 세 번째는 삼만 원에 열 개.
네. 네.
예, 그래서 어, 개수를 맞춰주시면 이제
예, 스무 개짜리 두 세트 해도 되고, 스무 개짜리 열다섯 개 세트, 뭐 두 세트 해도 되고 하면 될 수 있으면 무료 배송으로 배워, 보다, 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거고요. 지금 날씨가 요렇고 이제 겨울 막바지에 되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가성비 있게 가장 저렴한 세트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만 원 스무 개 세트고요. 세트라고 말만 했는데 그냥 한 세트는 아니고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해가지고는 마음에 드는 거 스무 개 고르면 삼만 원에 갑니다.
네, 거의 콩분 위주인데 이제 앞쪽에는 좀 작은 거 있고 뒤에는 콩분 치고는 좀 큰 거, 큰 거 위주로 저희가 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열한 개 엄선해서도 신제품도 일부 있어서 신제품 포함해서 스무 개 개수만 맞추시면 어, 삼만 원에 드리고 택배비는 이제 두 세트 하시면 무료, 어, 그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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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이 이제 수제로 만든 콩콩분입니다. 이제 콩분보다 더 작은 분을 콩콩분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주문을 해서 맞춘 화분입니다.
네. 네.
수제, 예, 맞췄어요.
이걸요? 아. <laughs> 네.
맞췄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제 이게 빚어서 만든 수제고요.
네.
흙이 이제 좋은 흙이 들어갔고 모양은 이제 울퉁불퉁한 그런 모양이고 색깔은 크게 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
네. 네. 울퉁불퉁하면 좋아. 나쁜 말 같으니까 내추럴한 <laughs> 모양입니다.
네. 네, 출발.
자연스러운 모양.
네, 자연스러운 모양이고 이제 크기는 보시면 콩콩분이라 있죠.
네.
아주 작습니다.
네. 네.
너비가 약 사 센티미터, 높이가 다리 포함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네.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네, 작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죠.
네. 네.
특별한 용도로 이렇게 작은 화분이 필요하신 분들 신제품 나왔으니까 예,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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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꽂이 하거나 이게 자구 나온 것들 한번 옮겨서 심어보세요. 이 번입니다.
예, 이 번은 팔각형 화분이고요. 이제 예전 색깔과 이제 신, 신형 색깔이 섞여서 이런 호피 무늬가 있고, 보시면 너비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종이컵하고 거의 같은 사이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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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높이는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색깔은 약 다섯 가지의 이제 무늬가 있고 없고 랜덤으로 해서 예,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삼 번이요.
삼 번은 저번부터 소개를 예, 드렸던 신제품 중에 하나인데 콩분치고는 롱분입니다.
네. 네.
이게 특이하죠. 너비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네.
그리고 밑에 다리가 있고 구멍이 큰 편이고요.
네.
색깔은 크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찐녹, 노랑, 빨강, 분홍, 파랑 이렇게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이 신제품입니다.
네.
보시면 같은 형태인데 더 커요 이게.
네. 네.
예, 너비도 넓고 색상은 물론 다르지요.
네.
만든 데가 틀리기 때문에 보시면 너비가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이 한 변 길이입니다.
네. 네.
대각선은 훨씬 길고요.
네.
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 그 종이컵이랑 거의 같고요.
네.
색깔은 크게 다섯 가지인데 이제 흰색이 특이하게 흰색이 있고, 그 다음에 밝은 청록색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런 겨자색, 노란색이고, 이제 빨강인데 약간 밝은 빨강이고, 이제 파랑인데 약간 어, 보라색 섞인 그런 청록에 가까운 파랑입니다.
네. 네.
예, 사 번 신제품입니다.
음, 다음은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저희가 기존 화분이고 저희가 지금 제일 여기서 잘 나간다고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고 저희가 항상 이제 제품 재고를 확보하고 있는 화분입니다.
네. 네.
크기는 색깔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요번에는 옛, 옛날 색깔로 나왔어요.
네.
너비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한 변 길이입니다.
네.
대각선은 훨씬 길고요.
종이컵이 칠 센티미터니까 거의 차이 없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보다 커요.
네.
대각선 길이가 길기 때문에 높이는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예, 그리고 색깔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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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제 이게 원형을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면 이 모양이 나와요. 그러니까 만들 땐 똑같이 만들고 마지막 마무리에서 사람이 손으로 눌러서 네모나게 만드는 방식으로 하고요.
네. 네.
사각 기준으로 한 변 길이가 약 칠 센티미터, 높이는 육 센티미터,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전체가 유약이 발린 것도 있고 이렇게 바탕 옹기색에 이렇게 이제 테두리의 색깔이 여러 가지로 원형, 사각 섞어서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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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광. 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이제 좀 탁한 색깔의 짙은 색깔의 화분이고 위에가 팔각입니다.
네.
원형에 가까운 팔각이고 아래로 네, 어, 귀퉁이 다리가 네 개가 있고 구멍이 유난히 큽니다.
네. 네.
너비는 약 육 센티미터고요.
네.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 이렇게 모양이 있습니다.
네. 네. 색깔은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으로 해서 팔 번입니다.
네. 네, 팔 번은 이제 같은 건데 둥그런 원형으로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너비는 조금 넓, 넓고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똑같이 칠 센티미터고요.
네.
이것도 색상은 이제 이렇게 어두운 탁한 계열 색깔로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이런 옹기 색깔이 어, 다육이 같은 이런 파랑색을 만났을 때 훨씬 눈에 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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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구 번이요.
네, 구 번은 이제 원형에다가 이게 한쪽에 도장 박힌 것 같은 장식이 있고요.
음.
네, 다리가 세 개 있고 색깔, 색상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는 화분입니다.
네.
너비는 약 칠 센티미터이고요.
네.
종이컵하고 비교하시면 좀 더 크죠.
너비는 같습니다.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 조금 더 높고요.
네.
이렇게 다리가 있는 여러 가지 색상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십 번이요.
십 번은 이제 저희가 기존부터 팔던 건데 이제 색상이 좀 더 밝게 나왔습니다. 그전에는 좀 어두운 색깔이 있었는데 이렇게 밝은 색깔이 나왔고, 너비는 넓은 편입니다.
네. 약간 베이지톡 빛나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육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다리가 있고 구멍이 큰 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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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찍었나봐. 색 크기가 비슷해요.
그렇죠.
예, 다음은 십일 번이요.
십일 번이 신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을 베이스로 해서 장식이랑 모양을 더 낸 화분입니다.
음.
보시면 옆에 이게 질감이 있고, 원래는 가격대가 이게 더 비싸야 되는데 그냥 같은 가격에 드립니다.
네. 네.
원래는 이게 이천 원으로 해야 되는데, 아무튼 너비는 이제 약간 오므라뜨렸기 때문에 구, 구, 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네.
앞에는 구 점 오 센티미터였거든요.
네.
높이는 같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표면에 질감이 있습니다.
네.
네, 좀 더 손이 더 간 화분이고요. 네, 신제품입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네. 국민이 하나 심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일 번에서 십일 번까지 해서, 어, 스무 개 고르시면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세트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네.
다음은 삼만 원 열다섯 개 고르시면 됩니다.
아, 네. 기존 분 거의 있고요.
네.
약간 새로운 거 조금 들어왔고, 이제 소개드리면 열다섯 개 맞추시면 예, 삼만 원 드리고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것만 하시면 택배비가 있고, 두 세트 하시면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네. 네. 무료 배송입니다. 일 번이요.
예, 일 번은 저번부터 이제, 이제 소개한 지 얼마 안 된 화분이에요.
네.
이건 지금 저희만 판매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한 가마를 맞춰서 나온 거고요.
네.
보시면 수제로 다 빚어 만든 화분이고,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잘록한 모양하고 완전 수제로만 만들었고요.
네.
크기는 이제 작은 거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칠 센티미터, 아, 너비가 칠 센티미터, 높이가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수제기 때문에 약간씩 오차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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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시면 색깔도 여러 가지고 파스텔 톤에 가볍습니다.
네. 다음은 이 번입니다.
네, 이 번은 이제 이렇게 어, 팔각에, 예, 예, 줄, 모서리 팔각인데 이제 사각에 가깝습니다.
네. 모서리 팔각. 네.
너비는 한쪽 변 길이 기준으로 칠 센티미터, 예, 높이도 약 칠 센티미터, 그리고 다리가 있고 이제 색깔은 다섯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삼 번이요.
삼 번은 이제 보시면 사각에 이제 약간 길쭉한 형태고요.
네.
예, 그리고 요 표면에 질감이 조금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색깔은 여러 가지로 나오고요.
네.
너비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 예, 다리가 있고, 예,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 약간 무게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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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화분입니다.
네.
다음은 사 번이요.
사 번은 완전히 이제 손으로, 어, 주, 저기 물레로 돌려서 만든 거라 가볍고 얇습니다.
물레. 네.
넓이는 약간 칠 점 오 센티미터 종이컵보다 크고요.
네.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 완전 수제기 때문에 약간씩 오차는 있습니다.
네.
이런 색깔도 있고요.
네.
예, 칠 번입니다.
네. 무슨 칠 번이야? 사 번이죠.
아, 죄송합니다.
예, 다음 오 번이요.
사 번입니다.
네.
어, 지금 빨리 준비하느라 색깔을 이제 다 못 가놨는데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네.
오 번은 이렇게 컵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너비는 약 팔 센티미터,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
네. 네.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크기를 아십니다. 칠에 칠이거든요. 거의 다.
네.
예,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 예, 실용성 있고 크기가 큰 화분이 되겠습니다.
예. 튼튼하고 단단한 화분, 국민이 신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육 번입니다.
네. 네, 육 번은 원래 이천오백 원짜리 지금 할인해서 드리고요.
네.
이렇게 수제로 그림이 있고 형태는 반듯한 통짜형입니다.
네.
너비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그리고 아, 아래 다리가 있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색깔이 약간 밝은색, 이런 노란색, 여러 가지 꽃 색깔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같은 모양에도 꽃이 없으면, 수제로 그린 꽃이 없으면 싸졌는데 꽃도 다양하게 색깔별로 있습니다. 칠 번입니다.
네. 네, 칠 번은 반듯한 사각에 안쪽이 원형으로 되어 있는 특이한 사각형 화분이고요.
네.
너비는 칠 센티미터, 아, 구 센티미터, 말을 잘못했네요.
네. 네.
훨씬 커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팔 센티미터고, 기존에 이제 이런 짙은 색의 그림이 없었는데, 이제 이렇게 약간 그림이, 그림은 아니고, 이제 이렇게 표시를, 예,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주문하시면 섞어서, 예, 드리겠습니다.
네. 음. 터치. 네. 네. 다음 팔 번이요.
팔 번은 이제 이 가격에서 좀 큰 형태인데 인기가 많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다리가 바깥쪽으로 있고요.
네. 네. 네.
예, 이, 이 바탕색, 어, 옹기 색깔에 이렇게 테두리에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시겠지만 뒤로 갈수록 가성비가 좋고 큰 화분이니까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해가지고는 네, 열다섯 개 고르시면 됩니다.
네, 삼만 원에 열다섯 개입니다. 네.
삼만 원 열 개 고르시면 됩니다.
네, 앞에 삼만 원 열다섯 개, 아, 아니구나. 삼만 원 스무 개, 두 번째가 삼만 원 열다섯 개, 이거는 삼만 원 열 개입니다.
네. 네. 예, 점점 커지죠.
네, 대신 사이즈가 이게 훨씬 크고요.
네.
어, 웬만한 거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되고, 저희가 예전에 삼만, 어, 육만 원에 스무 개 했던 것 중에 조금 잘 나간 거, 그 다음에 신제품, 어, 이렇게 섞어서 열 개로 맞췄습니다.
네. 네. 네.
네, 똑같이 두 세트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한 세트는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네. 네. 네, 일 번이요.
네, 일 번은 이제 좀 장식이 많이 들어간 요거, 요게 좀 이쁘네요.
네.
보시면 이게 호리병 모양에 이렇게 돼 있고, 이 중에서는 좀 작은 편인데, 예, 너비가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
음. 네.
예, 외경입니다.
네.
외경, 외경. 예, 보시면 보이시죠?
네.
그리고 가운데 장식이 여러 가지 형태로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네.
그리고 잘록하게 들기 좋은 형태의 다리가 이렇게 있고요. 색깔은 이제 파스텔 톤에 아니면 광택이 있는, 여기 없는 색상도 많습니다.
네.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 너비도 약 구 센티미터, 여러 가지 색상 섞어서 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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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이 번이요.
네, 이 번은 깔끔한 형태의 이제, 어, 얇은, 어, 사각의 광택이 있는 형태고, 여기 없는 색깔이 지금 급하게 준비하다 보-, 근데 색깔은 다섯 가지에 호피무늬 있는 거 없는 거 종류가 많습니다.
네. 네. 네.
너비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종이컵 칠 센티미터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높이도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약간 롱분에 속합니다.
네.
아래 부분은 흰색에 이렇게 다리가 네 개가 있고, 예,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삼 번이요.
예, 삼 번은 수제로 만든 그 채색된 그림이 들어있는 신제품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짙은 붉은 분홍색의 색상이 있고요.
네.
위에 입구는 넓은 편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수제라서 약간의 오차가 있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어, 깎은, 어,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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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림은 네, 다 같은, 어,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체리 모양 같나? 사 번입니다.
네. 네, 사 번은 이제 저번에 소개 한번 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밝은 톤, 요런 밝은 톤, 여기 없는 색깔도 두세 가지 더 있습니다.
이 분. 네.
너비는 밖에서 박 외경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짧은 쪽으로 쟀습니다.
네.
그리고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아래 부분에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
네. 네.
아래까지 예, 바닥에도 유약이 칠해져 있습니다.
네.
네, 사 번입니다.
네. 다음 오 번이요.
네, 오 번은 이제 이렇게 낮은, 어, 정사각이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은 유약이 안 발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너비는 한 변 길이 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대각선은 훨씬 길고요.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입니다. 종이컵하고 거의 같습니다.
네.
색상은 모두 다섯 가지 있고요. 호피무늬 있는 거 없는 거 섞어서 있고, 어, 예, 분홍도 있습니다.
여기에 분홍까지?
물건은 많이 있으니까 예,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육, 육 번입니다.
예, 육 번은 이렇게, 어, 개구리 다리 같은 다리에 아래에 유약이 발린 검은색 유약이 돼 있고요.
네.
색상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너비는 좀 넓은 편이라 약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크기는 보수적으로 제가 쟀습니다. 예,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네.
이렇게 기러기 다리, 개구리 다리 같은 형태가 있는, 어, 화분이 되고 매끄러운 광택이 있는 화분입니다.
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넓이가 이제 넓어집니다. 이제 긴 쪽은 십이 센티미터고 짧은 쪽은 십일 점 오인데 짧은 쪽으로 표기를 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 종이컵보다 약간 넓고요.
네.
그리고 전체, 전체적으로 색상은 여러 가지 투톤으로도 돼 있고 이게 단색으로도 있는데 뭐 이 색깔로만 여러 개 달랐는데 그게 힘듭니다.
네.
한 상자에 그렇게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어, 섞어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섞여 있대요.
예, 보시면 이제 이렇게 어, 밥그릇 형태의 좀 넓이가 넓은 편이라 웬만한 걸 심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개 정도 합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팔 번이요.
네. 팔 번은 이제 옆에 거보다 키가 조금 더 커지고요. 예, 이제 보시면 밑에 다리 같은 굽이 있습니다.
네.
여기 유약이 안 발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너비는 넓은 편입니다. 십일 점 오입니다. 안쪽으로 쟀어요.
네.
안쪽이 아니고 여기 바깥쪽인데 이게 올라간 부분까지 잰 거예요.
바깥쪽.
이 바깥은 더 높-, 높겠죠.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색상은 다섯 가지로 나와 있는데 이렇게 호피무늬 없는 거 있는 거 섞여서 있습니다.
네. 마지막 구 번이요.
네, 구 번 마지막이고요. 이게 표, 표면에 이렇게 벽돌 모양의, 어, 문양이 있고 다리는 보통 네 개 혹은 세 개로 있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예, 안으로 유약이 이제 발려 안 발려 있고요.
네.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단단하고 크기가 큰 편에 속하고 심었을 때 훨씬, 어, 정감이 가는 그런 색깔 톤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팔았던 인기가 많은 화분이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열 개 고르시면 삼만 원입니다.
네,
스무 개, 열다섯 개, 열 개 뭐 해가지고는 두 세트씩 시키면 무료 배송이니까요. 적절하게 영상 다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다음은 흙이나 부자재 영상 해볼게요.
네, 업데이트가 필요해서 새로 들어온 거랑 바뀐 거랑 있어서 금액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제 새로 들어온 것도 때문에 이제 새로운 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좀 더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영상마다 뒤에 붙여야 돼서.
네.
자, 난석 소개해 드릴게요.
네.
슈가토라고도 하고 난석이라고도 하고 마사 대용으로도 씁니다.
네.
이게 소립, 중립, 대립이라고 이게 일본 이게 한자로 적혀 있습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택배비가 따로 있습니다.
네.
택배비는 저희가 이십 킬로그램까지 한 상자 혹은 이 큰 상자로 하나가 될 때 사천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대한 택배비가 안 나오도록 맞춰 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만 원입니다.
네.
택배비 별도입니다.
예. 소립, 중립, 대립 해가지고 만 원.
네, 소, 중, 대.
다음은
꽃이랑 이게 상토입니다. 일반 상토랑 틀리게 고급 상토입니다.
네. 네.
일반 상토는 그 농약집에서 파는 것들은 채소를 키우기 위해서 맞춰져 있고, 이거는 꽃 전용이라고 써 있고, 성분을 이제 일반 상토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이, 빨리 할게.
작게 찍는다며. 아이.
일반 상토는 보시면 코코피트 질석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제오라이트, 피트모스, 펄라이트가 다른 상토에 비해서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게 비싼 흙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일반 상토보단 비싸지만 그래도 인터넷에서 일반 상토 가격이랑 별 차이가 안 납니다.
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오십 리터 여기다가.
오십 리터 만 이천 원이고 고급 상토입니다. 여기 꽃 전용이라고 써있는 상토예요.
네. 다음은
싹쓸이부터 알-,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 이게 약제인데요.
네.
어, 균 써있는 건 살균제고요. 그 다음 깍 써있는 건 깍지벌레 전용 살충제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올이라고 써있는 건 살균도 되고 살충도 되는 범용으로 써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필요에 따라서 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그리고 뽁뽁이 말씀드릴게요. 저희 거는 크고 고장이 안 나고 튼튼한 뽁뽁이입니다.
네.
색깔 다섯 가지 있고요.
네.
하나에 육천 원입니다.
네.
이름표 저렴한 이름표 얇은 겁니다. 잘라서 두 개씩 만들 수 있고요. 백 장이고요. 백 장에 이천 원입니다.
네.
나중에 더 좋은 거 튼튼한 것도 추가 예정입니다.
예. 반절로 자르면 일 원이네.
네.
네, 다음은 핀셋.
핀셋은 이제 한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일자 혹은 기역자라고 표시하면 되고요. 하나에 삼천 원 드립니다.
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유기질 비료입니다. 이 비료는 일반 상추 뭐 이런 것처럼 이거 다육이에도 쓸 수 있습니다. 빨리 효과를 보고 빨리 녹습니다.
음.
다육이에도 쓸 수 있지만 너무 많이만 안 쓰시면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네.
일 킬로그램의 양이 제법 많습니다.
네.
알송이입니다. 알송이는 다육에 쓰시면 안 됩니다. 일반 꽃나무에다가 여기 그림대로 큰 나무에다가 이게 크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아 주시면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해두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음음.
그런 용으로 쓰는 유박, 유박거름입니다.
영양제 같은. 아, 유박.
유박거름. 예, 이게 다 덩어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다음은.
다육이 배양토입니다. 좋다는 흙은 다 집어넣었어요. 이걸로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거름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가격은 오 리터에 팔천 원입니다.
네.
좋은 흙입니다.
네.
산야초라고 합니다. 산야초도 배합흙입니다. 거름이 안 들었습니다.
네.
마사 대용으로 쓰고 야생화나 다육이에도 쓸 수 있는데 여기에 거름을 배합을 하셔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마사보다 좀 가볍죠.
음, 분재는 그냥 써도 됩니다. 가격은 십 리터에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녹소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제 이거 세립이라 해서 이거는 삽목 전용으로 보통 쓰고요.
네.
이거는 연질이라 합니다. 잘 부서진다는 얘기예요.
네.
얘는 경질이라고 합니다.
네.
소립이에요. 따, 좀 단단합니다.
단단해.
얘는 이제 배, 어, 배수용으로 키우는 용도로 씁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육천 원이고요.
네.
세립 만 육천 원, 소립 만 육천 원, 양은 십육 리터입니다.
네.
요 옆에 산야초보다 많아요.
네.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용토는 뭐냐? 용토는 쉽게 얘기해서 분갈이 흙이에요.
네.
그래서 거름이 아까 보셨던 상토보다 거름이 센데 좀 입자가 거칩니다.
음.
일반 꽃나무 집에서 분갈이 하실 때 기존 흙하고 같이 분갈이 하시거나 바로 여기다 심으셔도 됩니다.
네. 네.
십 리터에 이제 삼천 원, 삼십오 리터에 칠천 원이고요.
네. 네.
다육이 저렴하게 흙 필요하신 분들은 마사 이거 하나에 십 리터짜리 하나 섞으시면 이렇게 사용하셔도 가능합니다.
어. 네.
어, 마사입니다. 마사는 이제 이게 이십 킬로그램고 이게 이 킬로그램인데요.
네.
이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일반 세척이 안 된 게 육천 원, 세척이 된 게 팔천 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세척된 걸로만 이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이고요.
네.
굵기는 소, 중 두 가지 있습니다. 소, 중이라고 반드시 말씀해 주셔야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마사는 이게 좀 오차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세척 마사는 특히 처음에 나올 때는 이십 킬로그램가 넘었다가 이 물기가 마르면서 가격이 또, 아니 무게가 쩍 적어질 수 있습니다.
네. 물이 증발돼. 네, 예.
그러니까 한 십구 킬로그램 때도 있어요.
네네.
이거는 오차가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펄라이트입니다.
네.
펄라이트는 배합해서 쓰는 용이고요.
네.
흙이 딱딱하지 않게 쓰는 용입니다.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십 리터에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택배비 말씀드리면 이 마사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시키면 무조건 하나에 한 박스가 가야 돼요.
네.
이십 킬로그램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
네. 네, 사천 원.
예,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혹은 이 큰 박스로 이거 하나가 이하일 때 하나에 사천 원씩, 실제로는 저희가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나가는데 그냥 동일하게 사천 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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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피가 적은 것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나 다육이 식히면서 같이 식히면 요래조래 택배비 절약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